안녕하세요. 우리가 오늘 할 내용은 저항의 직렬, 병렬 연결입니다. 우선 이 직렬과 병렬에 대해서 공부를 좀 더 하고, 그리고 저항과 전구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본 다음에 본격적으로 오늘 수업을 할게요. 오늘 내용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따라와야 됩니다. 자, 먼저 직렬은 하나의 선이에요. 병렬은 자, 이렇게 하나의 선으로 가다가 갈라지고 다시 만나는 거. 자, 직렬과 병렬을 우리가 구분할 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선 안에 뭔가 연결이 같이 되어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이 둘은 직렬 연결이다. 반대로 병렬은 이 갈라진 구간에 따로따로 연결이 되어 있다. 그러면 이 둘은 우리가 병렬 연결이라고 해요. 자, 그럼 이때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하기 위해 먼저 이제 저항과 전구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자, 저항 R이죠. 이 저항 R은 전류의 흐름을 방해해요. 그리고 우리가 이때 전압이 걸린다고 합니다. 자, 이거를 좀 이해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쌤이 그때 뭐라고 했냐면, 이 전압이 걸린다는 것은 다르게 얘기하면 저항 R에 저항 R이 전압 V를 사용한다고 이해하면 된다고 했죠. 자, 그러면 이 전압을 어디에 쓰는가? 이거는 열이 나거나 빛이 나거나 소리가 나거나, 어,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집에서 사, 사용하는 전기기구가 사실 저항이에요. 결국 전압을 쓰는 것이고, 자, 이 전구는 뭘까요? 이것은 사실 저항의 한 종류라고 보면 돼요. 한마디로 전압이 걸려서 빛이 나는 저항, 그것이 전구고, 우리가 오늘부터 이제 수업을 할 때, 자, 이 기호가 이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저항의 기호는 이거죠. 전구의 기호는 이거예요. 둘을 큰 구분 없이 쓰겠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저항의 직렬 연결을 한다 할 때 우리가 저항을 두 개 이렇게 연결하는 것도 직렬인데, 전구 두 개를 이렇게 연결하는 것도 우리가 저항의 직렬 연결이라고 이해하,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해놓고 이제 오늘 수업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과서를 본 친구 알 텐데 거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항의 직렬 연결을 하면 밝기는 작아져요. 다시 말하면 밝기가 어두워져요. 그 이유는 전류의 세기가 작아지기 때문이고, 그 이유는 또 전체 저항이 커졌기 때문이다. 만약 여러분이 이 단원 자체가 너무 힘들다면 사실 이 문장을 또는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외워도 돼요. 하지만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이 하나하나의 이유를 다 알아도 아니, 다 아는 게 어렵지가 않고 알아야만 앞으로 좀 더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접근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수학적인 내용이 좀 들어가야 돼요. 하지만 여러분 책에도 그 수학적인 내용이 없고 많은 교과서에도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선생님이 최대한 수학을 빼고 이걸 이해시켜 볼게요. 자, 먼저 저항의 직렬 연결은 이거예요. 자, 하나만 있는 회로. 자, 참고로 저항값을 R이라고 합시다. 이때 건전지가 주는 전압 V예요. 자, 이게 뭐죠? 저항이 R인 전구를 두 개 무슨 연결하였다? 직렬 연결하였다. 자, 이거는 저항이 R인 전구를 세 개를 직렬 연결했다. 자, 잘 들으세요. 저항을 직렬 연결하게 되면, 즉 전구를 직렬 연결하면 이 저항값을 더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나요. 자, 예를 들면 이게 일이다. 일 옴이다. 그럼 이 둘은 전체 저항, 자, 아까 얘기 나왔죠? 전체 저항이 커졌다. 즉 전체 저항이 이 옴이 돼요. 그럼 얼마? 삼 옴이겠죠. 그러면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배운 식이 하나 있습니다. V는 아이알. 자, 다 똑같은 건전지가 전압 V를 가해줬다. 그러면 이때 전류의 세기는 점점 어떻게 될까요? 저항이 커지기 때문에 전류의 세기는 점점 작아진다. 전류의 세기가 작아졌기 때문에 전구 각각의 밝기는 작아졌다. 자, 이해되죠? 한마디로 저항을 직렬 연결하면 전체 저항값이 커져요. 커지기 때문에 전류는 작아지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기에 밝기는 점점 작아진다, 어두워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번엔 저항의 병렬 연결입니다. 자, 교과서 말대로 해볼게요. 저항의 병렬을 연결하면, 병렬 연결하면 밝기가 똑같아요. 동일하다. 그런데 전류의 세기가 동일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전체 저항이 줄었다. 역시 이걸 여러분은 외워도 됩니다. 병렬은 밝기가 같아. 전류도 같다. 전체 저항은 작아졌다. 하지만 이해하고 완전히 이해해서 나머지 어려운 문제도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한 개의 회로예요. 전구 하나. 자, 병렬 연결되어 있죠. 두 개가 병렬 연결. 이건 뭐다? 얘기해보세요. 세 개가 병렬 연결이다. 자, 여기 빠졌지만 선생님이 저번에 병렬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뭔지 압니까? 병렬은 뭐가? 전압이 동일하다예요. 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보세요. 건전지가 V, 전구의 저항 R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전부 다 전압, 건전지 전압은 V입니다. 각각의 저항값도 다 R 똑같아요. 같은 전구예요. 이때 여기 흐르는 전류는 우리는 알고 있죠. V는 아이알, I가 흘러요.
그런데 이제 이걸 보세요. 이 병렬 연결일 때 우리가 알아야 될 제일 중요한 특징은 이겁니다. 위와 아래 상관없습니다. 여기로 가든 여기로 가든 전압의 크기는 둘 다 얼마가 걸린다? V가 걸린다는 거예요. 자, 이거 얘기해 봅시다. 세 개죠? 네 개 상관없습니다. 각각의 저항에 걸리는 전압은 전부 다 얼마다? V, V, V예요. 그럼 질문. 자, 저항 R, 전압 V, 흐르는 전류는 얼마일까요? 여기도 얼마 흐른다? I. 여기도 얼마가 흐른다? I. 왜다? 같은 저항이고 같은 전압이니까 V는 아이알이에요. 적용. 이 세 개의 각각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전부 얼마이다? I, I, I. 그래서 같은 전류가 흐르니까 밝기는 같겠죠. 자, 이해됩니까? 왜 저항을 병렬 연결하면 밝기가 동일하다? 그 이유는 같은 전압이 걸리고 그래서 전류의 세기가 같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 마지막에 있는 이 문장이 조금 어려워요. 전체 저항이 작아진다. 누구하고 반대죠? 앞서 배웠던 직렬에서는 전체 저항이 커진다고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또 역시 잘 따라와야 됩니다. 여기 I가 흐르고 여기 I가 흐르죠. 그럼 병렬이 끝날 때 이 두 전류는 만납니다. 얼마의 전류가 흐를까요? 처음 다루는 겁니다. 이 I가 흘러요. 다시 말하면 두 전류가 합해지겠죠. 여기 전체 이 회로는 이 아이, 그러다가 병렬해서 I로 나눠집니다. 이해가 된 친구들은 여기를 볼게요. 각각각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전부 얼마였다고 했죠? I, I, I예요. 그러면 이 셋이 만나는 이 회로에는 얼마의 전류가 흘러야 될까요? 삼 아이가 흐르겠죠. 자, 질문입니다. 건전지가 주는 전압의 크기는 다 똑같아요. 그런데 왜 이 세 번째 병렬, 저항의 병렬에서는 전체 전류의 세기가 클까? 그 이유는 뭐, 뭐다? 저항을 병렬 연결할수록 전체 저항값은 작아지고 그만큼 뭐가 커진다? 전류는 커진다는 거예요. 자, 좀 어렵지만 여러분들 이해가 안 되면 선생님 말한 걸 한 두 번, 세 번 더 들어보면서 이 부분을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내용에서 마지막 단계인데 뭐냐면 이거예요. 그러면 이 저항의 직렬 병렬을 우리가 어디에 써야 되는가? 그걸 알기 위해서는 방금 말한 특징을 알아야 되니까 이 그림 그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은 몇 볼트의 전압을 쓰는지 알고 계십니까? 이백이십 볼트예요. 지금 이 순간 궁금한 친구들은 이 화면을 잠시 스톱한 다음에 컴퓨터 냉장고에 가서 각각의 전압이 얼만큼 적혀 있는지 보세요. 거기 가면 이백이십 볼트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 뜻이 무엇이다? 얘네들은 이백이십 볼트를 받아야 잘 돌아가요. 그러면 직렬을 해야 될까? 병렬을 해야 될까? 답이 나오죠. 모든 전자기구, 예를 들어 볼게요. 이거를 하나 바꿔볼게요. 얘를 티비, 얘는 냉장고, 얘는 에어컨이다.
이 병렬 연결해서 이 셋은 전부 다 얼마의 전압이 걸리는 거죠? 전부 이백이십 볼트가 걸립니다. 왜다? 병렬 연결이기 때문에 똑같은 전압이 걸려서 쓰는데 문제가 없겠죠. 그래서 같은 전압을 똑같이 가해줘야 되는 경우에는 병렬을 사용합니다. 그게 병렬에 사용, 사용, <laughs> 사용되는 곳이고, 이것도 가능해요. 내가 에어컨을 꺼버리죠. 끄면 얘네들 같이 꺼질까 안 꺼질까? 안 꺼져요. 왜? 이어져 있으니까. 이걸 그대로 가져가 볼게요. 직렬에서 내가 이 전구를 끊어버렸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두 전구에도 불이 안 들어와요. 그 이유는 뭐다? 직렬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로. 그래서 하나를 끊으면 전체가 끊어져요. 그래서 직렬을 쓰는 쓰임새는 어디냐면 하나를 끄-, 끊음으로 인해서 전체를 다 끊어야 되는 경우, 그게 우리 집에 딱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퓨즈예요. 퓨즈가 뭔지 모르죠? 서-, 어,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은 이제 두꺼비 집이라고 알고 있는데, 과전류, 다시 말하면 집에 있는 전류가 너무 많이 흐를 때 얘 스스로 끊어져 버립니다. 근데 얘가 끊어지면서 어떻게 돼야 한다? 집에 있는 전기를 다 끊어야겠죠. 그게 바로 퓨즈는 직렬 연결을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사실 직렬은 거의 안 쓰입니다. 왜냐? 같은 전압을 줄 수도 없지, 하나 끊어지면 다 끊어지지. 아주 예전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직렬 연결했어요. 그래서 전구 하나 깨지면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 불이 다 꺼져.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깨진 전구를 찾아야 돼요. 왜냐? 걔를 바꿔주지 않으면 전체가 전기가 안 들어오니까. 그래서 요즘에는 대부분이 병렬 연결을 한다는 걸 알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내용은 정리하고 오늘 수업을 끝낼게요. 자, 우리가 오늘 배운 건 저항의 직렬과 병렬 연결이 어떤 특징을 가지는가, 그렇게 얘기하면서 앞으로 저항과 전구를 같이 쓰겠다. 왜냐하면 저항은 전압이 걸리면서 열, 빛 소리를 내는 것이고, 거기에는 빛을 내는 전구. 참고로 전구는 열도 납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저항의 직렬 연결의 특징은 뭐다? 밝기가 작아진다. 왜? 전류가 줄어드니까. 전류가 줄어드는 이유는 전체 저항이 커지니까. 기억나죠? 저항을 직렬 연결할 때는 더하는 것처럼 하면 된다. 그래서 역으로 가면 됩니다. 전체 저항이 커지니까 전류가 줄어들고 밝기가 어두워졌다. 그게 저항의 직렬이고, 얘네들은 하나가 끊어지면 끝이야. 그래서 퓨즈를 만들 때 사용합니다. 자, 저항의 병렬, 밝기가 동일해요. 왜? 전류가 동일하니까. 그 이유는 전체 저항이 작아졌으니까. 자, 이때 뭐다? 전류가 동일한 이유는 사실 이거예요. 전압이 동일하다. 전압이 동일하고, 전압이 동일하니까 같은 전압이 걸리게끔 해주고, 그래서 같은 전류가 흘러서 밝기가 동일했다. 자, 저항을 병렬 연결할수록 전체 전류는 계속 어떻게 돼요? 계속 커지겠죠. 그래서 전체 전류가 계속 커진단 말은 전체 저항이 작아졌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전체 저항이 작아져서 역으로 전류 세기가 동일했고 밝기는 동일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 쓴다? 우리 가정뿐만 아니라 동일한 전압을 공급해 줘야 되는 경우, 그리고 하나가 끊어져도 관계가 없는 경우, 그때 우리는 병렬을 쓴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